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줄었지만 매도자가 호가를 낮추지 않는 일명 버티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강남구 자곡동 자곡 아이파크 전용 74제곱미터는 지난달 16억 6천만 원에서 이달 17억 5천만 원으로 거래가 올랐으며 현재 호가는 19억 원 수준입니다. 6.27 대출 규제 시행 이후 거래량이 감소했지만 강남 서초 송파와 마포 용산 성동 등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상승 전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8월 첫째 주 서울 아파트값은 0.14% 올라 전주보다 상승폭이 확대됐는데요. 강남구는 0.15%, 성동구는 0.33%, 광진구는 0.24%, 용산구는 0.22%, 마포구는 0.14%, 강동구는 0.14% 등 상승률이 눈에 띄었습니다. 강동구 천호동 우성아파트 전용 64제곱미터는 9억 원에 거래되며 올해 처음 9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거래량이 6월 대비 3분의 1로 줄어든 상황에서 일부 고가 거래가 시장 상승처럼 보일 수 있다고 분석하며 향후 대책에 따라 시장이 변할 수 있어 주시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도시정비저널 이슈카드였습니다.